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B급 감성으로 MZ세대에게 사랑받는 셀럽 잔망 루피가 주인공입니다. 2003년 뽀로로의 친구로 처음 등장한 루피. 당시에 만화 원피스의 루피보다 인지도가 밀려서 유명하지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중학생 네티즌이 올린 짤이 화제가 되면서 익살스럽고 잔망스러운 루피들이 탄생했답니다. 지금은 명품 브랜드의 ambassador로 활동할 정도로 아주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다죠. 저는 딱 하나 꼽자면 <laughs> 공항도둑 루피가 제일 재밌었고, 피디님은요?
전 단발머리 루피요.
단발머리 루피. <laughs> 아무튼 요 포동포동한 루피 얼굴을 볼 때마다 찹쌀떡처럼 양보를 그냥 쭉 잡고 늘려보고 싶었는데 오늘 딱 날 잡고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아이디어 통통쿠킹 시작! 슝! 오늘의 재료! 쫀득 찹쌀떡에 딸기맛 크림치즈를 더하면 사랑입니다. 생각만 해도 군침이 싹 도네요. 찹쌀떡 만들기 재료, 딸기 크림치즈 만들기 재료입니다. 색소는 세 가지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오케이! 가풍기 주걱 믹싱볼. 그럼 시작! 먼저 실온에 둬서 말랑해진 크림치즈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다음 설탕을 넣고 부드럽게 휘핑해주세요. 이제 생크림을 넣어 뭉실해지도록 휘핑합니다. 마지막으로 퓨레를 넣고 주걱으로 한 번 섞은 뒤 다시 한 번 더 휘핑해서 완성합니다. 루피가 핑크색이니까 딸기 퓨레를 사용했는데요. 사실 붉은색의 퓨레라면 어떤 것이든 좋아요. 오늘은 크고 작은 찹쌀떡 여러 개를 만들 거라 크림도 다양한 크기로 만들게요.
냉동실에서 30분 굳힙니다. 찹쌀가루와 설탕, 소금을 함께 넣고 거품기로 잘 섞습니다. 다음 물을 넣은 뒤 주걱으로 덩어리 지지 않도록 잘 섞습니다. 루피의 얼굴색인 핑크색 색소 2방울 정도를 넣어 역시 잘 섞어주시고요. 랩질 후 전자레인지에 돌린 후 랩을 벗겨 주걱으로 치대주세요. 다시 랩을 덮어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이제 잘 치대서 매끈하게 반죽하면 완성인데요. 주걱으로 치대는 것도 괜찮지만 저는 믹서에 양보를 하도록 할게요. 덧가루는 감자 전분을 사용합니다. 옥수수 전분도 괜찮아요. 달라붙지 않도록 전분을 고루 묻힌 뒤 크고 작게 6덩이에서 7덩이 정도로 나눕니다. 덧가루를 너무 많이 묻히면 건조해져서 갈라질 수 있으니까 불필요한 덧가루는 털어내주세요. 자, 이제 빚어볼 건데요. 우리 루피볼을 쫙쫙 늘려야 되니까 찹쌀피는 조금 두껍게 밀어 펴도록 할게요. 밑바닥이 둥근 접시를 사용하면 좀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어요. 밑부분을 복주머니 싸듯 꼬집꼬집 해준 뒤 불필요한 반죽을 가위로 잘라내면 완벽하게 포항이 된답니다.
냉동실에 굳힌 크림이 녹기 전에 재빠르게 작업을 해야겠죠? 크림을 손 열기로 녹여가며 모양을 잡아줘도 좋아요. 잔망스러움이 포인트입니다. 얼굴이 일부러 뭉개지도록 떡들을 포개어 넣습니다. 잘라내고 남은 반죽을 뭉쳐서 루피의 귀와 코를 만들어줄게요. 살짝 물을 칠해서 빚으면 매끈해진답니다. 코는 바이올렛 식용색소를 한 방울 넣어 색을 입혀줬어요. 여러분, 벌써부터 귀여운데 어쩌죠? 여기서 그만해도 되나? 이제 표정을 그려서 완성을 해줄 건데요. 찹쌀떡 개수만큼 제가 루피 도안도 여러 버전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짠! 참고로 이거 <laughs> 루피 이상형 월드컵에서 뽑힌 친구들이에요.
아, 고르기 너무 힘들었어.
루피의 생명력을 불어넣어 봅시다. 눈과 입까지 잔망스러움 가득 담은 표정을 그려볼게요. 젓가락이나 붓에 검은색 식용색소를 묻혀 루피의 표정을 그려줍니다. 하얀 식용색소로 포인트도 주면 완성입니다.
짜잔! 잔망 루피 찹쌀떡 완성! 와글와글 잔망 루피 찹쌀떡. 각자 표정이 살아있어서 <laughs> 잔망스러움 제대로네요. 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쫀득쫀득한 떡이다 보니까 요 볼따구가 말랑말랑한 게 제 생각만큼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앞전에 썸네일 찍는다고 하나 이렇게 늘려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laughs> 일단은 여러분들도 또 보셔야 되니까 얼른 루피 하나 꺼내서 볼을 늘려볼까요?
얘 표정이 진짜 리얼할 것 같거든요. 볼 늘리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어떻게 진짜 루피 볼 만지는 것 같아.
갑니다! <laughs> 아! 볼 뜯겼어. <laughs> 내 표정 왜 이렇게 웃기냐, 진짜 미치겠다. <laughs> 나 뜯어진 걸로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딸기 크림치즈가 아이스크림처럼 살살 녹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 슈퍼에 파는 찰떡 아이스 있죠? 루피도 냉동실에 뒀다가 시원하게 먹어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크림이 진짜 맛있다.
어떡해, 너무 재밌다. <laughs> 요즘 대세 잔망 루피, 조금 특별한 MD가 갖고 싶다면 <laughs> 꼭꼭 만들어 보세요. 특히 이 볼 쭉 늘리는 것, 이게 포인트니까 잊지 말고 해봐야겠죠. 우리 루피가 처음엔 조연으로 등장했지만 거의 20년 만에 메인 캐릭터로 폭풍 성장했다고 해요. 내가 우주의 점처럼 느껴지는 시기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한결같이 맡은 역할을 열심히 하면 루피처럼 언젠가 빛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만든 잔망 루피 찹쌀떡 어떠셨나요? <laughs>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하나 봐. 아직 ARIKITCHEN 구독 중이 아니시라면 구독도 꼭 부탁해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